뮌헨협정 가장 비싼 착각. 히틀러는 체코슬로바키아의 주데텐란트를 요구했습니다. 독일계 주민이 많다는 이유에서였죠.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독일 뮌헨에 네 나라 대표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히틀러, 체임벌린, 달라디에, 그리고 무솔리니. 하지만 정작 체코슬로바키아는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영국 수상 체임벌린과 프랑스 총리 달라디에는 고민했습니다. 그들은 일 차 세계대전의 참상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또다시 전쟁은 안 된다고 믿었죠. 결국 양보했습니다. 주데텐란트를 넘겨주는 조건으로 평화를 얻자고 히틀러는 약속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더는 요구하지 않겠다. 체임벌린은 영국으로 돌아가 외쳤습니다. 우리 시대의 평화. 언론은 환호했고 사람들은 안도했습니다. 하지만 히틀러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몇 달 뒤 독일은 체코슬로바키아 전체를 집어삼켰습니다. 주데텐란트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일 년 뒤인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독일은 폴란드를 침공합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결국 독일에 선전포고합니다. 뮌헨 협정은 평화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독재자에게 시간을 벌어준 셈이었죠. 역사는 기억합니다. 비겁한 평화는 진짜 평화를 지켜주지 못한다고.